이야기 세계 여행은 올리비아 우유니 소금 사막을 찾아가 보겠습니다. 올리비아 행정수도인 라파저는 안데스산맥 중앙 고온지대인 해발 3,600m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올리비아는 칠레어의 전쟁으로 태평양 연안 지역을 통채로 빼앗기는 바람에 지금의 내륙국으로 전략하고 브라질과 남미 약소국 파라과이와의 전투에서 접경지역을 짐달당했습니다. 국토 대부분이 고산 고원지대인 볼리비아는 호텔로비의 관광지의 고산병 치료를 돕기 위해 선소통을 실지하고컨전 회복을 돕고 있습니다. 대부분 관광지가 4000m에 이르는 특성을 감안한 조치라고 합니다. 물론 이동간 차량에도 선소통은 필수 품목입니다. 시일 관광을 위해 오벨레스카우지나 대통령궁이 있는 무리오 광장의 300여 미터를 세번 쉬어야 오를 수있었죠 그리고 다르 계곡은 토양이 진식되어 공략한 거친 동산으로 달 표면 같다고 해 관광객을 부르는 데 일조를 하고 있습니다. 마녀시장을 찾았을 때는 이색적 풍경에 호기심을 유발했습니다. 판매대에는 주술사를 위한 갑종술 도구가 줄을 이루고 있었고 국민 대다수가 가톨릭 신자이나 토속 신앙은 민족의 정통성을 의미하지 못하고 내재되어 있다고 봅니다. 진열장에는 박제된 라나 새끼, 권충, 곡식 인형 등과 장작 더미가 쌓여 있었습니다. 주술사는 한적한 곳에서 이것을 태우며 인간의 불확실한 미래를 위해 염원했다고나 할까요? 우윤희까지는 항공편을 이용해 들어가야 됩니다. 강원도 크기인 우윤히 소금사막은 흰눈이 쌓인 거대한 대평원처럼 보입니다. 이곳 소금은 수천 년 동안 건조되고 간수가 빠져 미네랄이 풍부해 세계적 인기 상표입니다. 또한 수많은 관광객의 인기 탐사 지역이기도 하죠. 끝없는 대평원인 소금사막은. 다양한 연출로 재미있는 사진을 창작하게 되고, 우리 고인 곳에서는 비스 반사로 대형 거울을 만들어 까깔코니빛 뽑은 사진들이 다양하게 창조되고 있습니다. 더구나, 이곳에서 맞이하는 선샷은 아름다운 빛이었습니다. 이제, 칠대로 가기 위해 4,000m가 넘는 고산지대의 황랑한 고원지대를 랜드크루저로 드라이브하게 됩니다. 도로변, 도로 계곡에는 기암대석의 풍화작용으로 각종 모형을 만들고 성막한 황무지의 볼거리를 제공합니다. 또한 곳곳에 크고 작은 호수들과 플라밍고 집단서 습지 등을 보게 됩니다. 몇분이 맞는 자연 습지에는 나마무리가 자유롭게 걸리는 모습도 보입니다. 습지 인근 원주민 인디오 마을에서 하룻밤을 보내고 아침 일찍 간을 처내서 꽃이는 물풍수를 보며 5천 노천을 향합니다. 광활한 흙먼지만 날리는 상막한 분지에 흘로있는고왕 건물은 의심연스러웠으나 여도을푸는 데는 제격이었습니다. 그리고 4,000m의 올리비아 사원, 올리비아의 시원한 고온지대에서 국경을 넘어 한 여름의 열기가 느껴지는 2,000m의 칠레 산페드로데 아타카마에 도착했습니다. <목소리> Sans toi, je suis laide Sans toi, comme une orpheline Dans un dortoir Je n'ai plus envie De vivre ma vie Ma vie c'est ce quand tu pars mais je n'ai plus de vie Même Tu transformes Comme un rocher, comme un péché, je suis accroché à toi, je suis fatigué, je suis épuisé, semblant d'être heureuse, tu le sens là, je bois toutes les nuits et tous les whisky pour moi. les bateaux pour tous en je sais plus où aller tu es partout je suis malade pour les malade je verse mon sang dans ton cœur et je suis comme un oiseau mort quand toi tu dors je suis De ma radio, comme un gosse idiot, en écoutant ma propre voix qui chantera. Je suis malade, complètement malade, comme quand ma mère sortait le soir et qu'elle me laissait seule avec mon désespoir. Je suis